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오늘 8월 10일 저희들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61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합독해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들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뭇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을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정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옴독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과 함께 주어진 그 말씀의 제목을 매일 성경에 보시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위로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위로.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4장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으심이 아닌 바로 시험을 당하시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제 16절 말씀부터는 예수님께서 그가 자라나신 곳 바로 나사렛에서 이르러 그곳 회당에 들어가시고 그 회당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된 것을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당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 성경을 읽으시려고 서 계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읽으신 그 성경 본문이 바로 오늘 저희들이 묵상하고자 하는 바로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구원의 해와 은혜의 해가 그들 가운데 이루어짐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모인 이들에게 전하신 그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성도들께서 이 누가복음 말씀과 또 이사야서 말씀을 보시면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 1절 말씀이 기록한 것 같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한다 라는 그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분명 오늘 본문에도 기록되었듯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또한 열방을 구원하실 그 하나님의 계획은 이 땅의 메시아, 구원자, 구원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을 것을 약속하심과 함께 이제 하나님께서는 슬픈 자를 위로하시고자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바로 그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누가복음 말씀에 기록된 그 회당에서의 사건을 주목해 보시면 이렇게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구원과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를 증거하신 그 예수님을 회당에 있던 그 무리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자, 누가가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시면 바로 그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그 복된 말씀을, 복된 소식을 듣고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다 크게 화가 나서 바로 그들이 일어나 동네 밖으로 예수님을 쫓아내고 그 동네가 세워진 그 산 낭떠러지까지 그를 끌고 가서 그를 밀쳐 떨어뜨리고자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난 토요일 묵상한 그 말씀 가운데에 경건의 모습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의 그 위조된 모습이 무엇인가를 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그 언급한 내용 가운데에 경건의 모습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은 그들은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는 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누가복음에 기록된 그 회당에 있던 그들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라고 하지만 진정 그들 가운데 나타난 그 진리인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끝내 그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 바로 이러한 자들이 경건의 모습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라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지난번에 그 디모데 후서 말씀을 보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의 삶을 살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핍박이 따를 것이다 라는 그 말씀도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혹시나 성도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경건의 능력으로 살고자 한다면 꼭 기억할 것은 바로 그러한 자는 세상의 풍조에 따라, 세상의 풍속에 따라 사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대적하며 살아가는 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핍박이 따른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능력이 아닌 바로 그 경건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구원코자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바로 성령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에 그 기름을 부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복된 소식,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성전에서 선포하신, 가르치신 그 복된 소식의 그 증거자로서 그 사명을 우리들에게 맡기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열방의 모든 백성을 위로하시고 또 그들을 구원의 반열로 이끄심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도구로 하나님의 교회를 사용키 원하십니다. 어제도 우리가 그 묵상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연약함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의 유일한 소망인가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만이 이 땅의 유일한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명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상성도님들, 이 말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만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 세움받은 바로 사명 공동체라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의 정체성이요, 하나님의 교회의 존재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마시고 그 목적을 따라 쓰임받는 주의 몸된 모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영광을 하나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나타내어 주시고 또한 이 세상의 슬픔에 잠긴 자에게 유일한 위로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세상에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을 선포하는 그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에도 기록하기를 이러한 하나님의 교회를 여호와의 제사장이요 또한 하나님의 봉사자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봉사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가 잘 알듯이 이 구약의 제사장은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보자 역할을 감당한 자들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그들에게 주어진 특권, 특혜가 아니라 바로 그들에게 주어진 직책, 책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지도자들이 어떻게 타락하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신 그 사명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신 그 위치를 가대 평가하면서 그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도자들의 타락입니다. 지금도 여전히요, 하나님의 교회가 여호와의 제사장이라는 뜻은 우리가 올바른 context에서 이해되고 적용되어야 합니다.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누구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하나님과 직접적인 만남과 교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주어진 그 책임과 역할은 항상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세움받아서 바로 세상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바로 세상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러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어떠한 모습으로? 바로 섬김을 받는 자의 모습이 아닌 바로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또한 자원하는 봉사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며 받으려 하는 것, 어떠한 대가를 치르는 자만이 그 말씀을 전하는 것, 그러한 위로를 하는 것, 그러한 기쁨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항상 그 마음에 내가 하나님께 거저 받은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그 감격을 따라 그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그 영혼들에게 주님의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바로 하나님의 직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교회는요, 바로 세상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나눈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종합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은 바로 사명 공동체요, 또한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은 이러한 사명 공동체로서 바로 청지기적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오늘 본문 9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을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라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적 공동체로 쓰임받고 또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그 모든 것을 바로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로 이끄는 그러한 청지기적 사명을 잘 감당한다면, 오늘 그 말씀 보니까 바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고 인정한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하신 그 말씀 가운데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이러한 말씀을 남기십니다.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 말씀 분명히 보니까요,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정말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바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모습이 올바로 증거된다면 바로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바로 그들이 세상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볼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그 교회에 돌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의 결론을 함께 보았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을 위로하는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세상을 위로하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실상 무엇으로 세상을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이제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실상 세상을 무엇으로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의 복된 소식입니다. 바로 이것만이 세상을 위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러한 복음의 담대한 증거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매 순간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옷 입힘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그 본문 10절 말씀에 기록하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쁨이 되며 또한 우리의 즐거움이 되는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구원의 옷을 우리에게 입히시고 또한 공의의 겉옷을 우리에게 더하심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원의 옷과 공의의 겉옷을 우리에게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바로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의 수치는 벌거벗음이 아닌 바로 하나님 앞에 지은 죄입니다. 이 죄는 세상의 명예 권세 부로 세상의 성공으로 절대 가릴 수 없는 수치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이 이를 가리시고 씻기시고 정결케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 말씀, 바로 이 말씀이 우리 각 성도님들의 삶에 항상 우리를 살리는 구원의 옷이요, 또한 항상 우리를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세우는 공의의 겉옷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이 같은 본문 말씀을 오는 주일날 저들 함께 나눌 터인데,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정말 모든 열방의 모든 사람들이 이 어려운 때를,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그 열방에 있는 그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교회가 해야 할 그 역할이 과연 무엇인가? 오늘 그 말씀을 보니까 바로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바로 그들을 위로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러한 사명을 꼭 잊지 마시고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접하는 그 영혼들에게 바로 그들을 위로하는, 격려하는, 그들을 세워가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저희들이 이 어려운 때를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이 힘들고 또 마음이 많이 어렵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심의 그 목적은 바로 그들을 위로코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 묵상하는 주의 백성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만나게 하는 그 영혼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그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세워가는 그런 귀한 만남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서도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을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꼭 기억해 주셔서 오늘 이 말씀이 그 삶 속에 능력이 되고 또 이 말씀이 그를 살리고 또 그를 인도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옷이요 또 공의의 겉옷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양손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백성으로서 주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헐벗은 백성들, 가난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담대히 선포하는 주의 복된 도구로 쓰임받고자 마음에 결단하는 주의 사람 모든 백성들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